통첩을 보냈는데 국민의힘은 동요하지 말고 마 후보자 임명을 거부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보도에 김청윤 기자입니다.
두 번째 여야정 국정협의회 직전에 불참을 선언했던 더불어민주당. 최상목 권한대행이 헌법재판소 결정에도 마은혁 재판관 후보자를 즉각 임명하지 않은 점을 문제 삼았습니다. 어제는 수위를 더 높여 마 후보자 임명 전까지 국정협의회를 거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오늘로 예정된 국무회의에서 최 대행 결정을 지켜보겠다며 여지를 뒀습니다.
당면한 현안, 특히 중요한 문제를 처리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앞으로 최상목 권한대행의 행동을 보면서 인내심 있게 어, 우리가 대화하고 싸울 어, 생각을.
당내에선 최 대행 탄핵 사유는 충분하다, 정무적으로 고민 중이라는 말도 나왔습니다. 국민의힘은 최상목 대행을 향해 야당의 겁박에 동요하지 말고 마 후보자 임명을 거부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러면서 탄핵 심판이란 정치적 혼란을 무리한 헌법재판관 임명으로 더욱 가중시켜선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마 후보자는 우리법 연구회 출신으로 정치적 편향성 논란이 있었다는 점을 거듭 지적했습니다.
논란을 키울 수 있는 부작용이 예상되는 결정은 신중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 통합과 헌정의 발전과 회복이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추경과 국민연금 등 현안이 산적해 있다며 국정협의회 무산에 대한 민주당의 사과도 요구했습니다. 최 대행은 마 후보자 임명 여부에 대해 말을 아끼고 있는데 오늘 국무회의에 앞서 국무위원들의 의견을 수렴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청윤입니다.
타이완 반도체 기업 티에스엠씨가 미국에 천억 달러를 추가로 투자해 반도체 공장을 짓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반도체 관세 부과를 예고한 상황에서 우리 기업들의 움직임도 더 긴박해질 걸로 보입니다. 워싱턴 김경수 특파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타이완의 세계 최대 반도체 파운드리 기업인 티에스엠씨 회장과 함께 기자회견장에 등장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웨이저자 티에스엠씨 회장은 미국 내 반도체 제조 공장에 앞으로 사 년간 천억 달러, 우리 돈 백사십오조 원 이상을 추가 투자하겠다고 깜짝 발표했습니다.
For this, all the investment, one hundred sixty-five billion, is going to create thousands of the high-paid jobs, as the president just announced.
티에스엠씨는 이천이십 년 애리조나의 반도체 공장 건설을 발표했고 바이든 행정부 시절엔 투자 규모를 육백오십억 달러로 확대하며 육십육억 달러의 미 정부 보조금을 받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행정부가 보조금 지급에 부정적인 상황. 티에스엠씨는 오히려 미국 내 투자 규모를 대폭 끌어올리기로 한 겁니다.
이에 따라 이천삼십 년까지 애리조나에 티에스엠씨의 세 번째 공장이 들어서게 된다고 로이터 등은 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가장 강력한 인공지능 반도체가 미국에서 만들어질 것이라며 환영했습니다.
Well, without the chips and semiconductor, you can't get a radio, a television, nothing. You can't get anything. And uh, we thought it was very important, obviously business-wise, but we thought even in terms of national security to
트럼프는 앞서 한국과 타이완에서 만들어지는 반도체가 미국에서 만들어져야 한다고 거듭 밝히며 지난달 반도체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관세 부과를 예고한 바 있습니다. 티에스엠씨의 이번 대미 투자 발표로 삼성 등 우리 반도체 기업들의 움직임도 더 긴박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의 타이완 침공 가능성을 묻는 기자들의 질문에 대해 그런 일이 일어나면 재앙적 사건이 될 거라고 밝혔습니다. 관련 질문에 관세 부과 입장만 답했던 기존과는 달라진 모습입니다. 워싱턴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김경수입니다.
백악관 회담 파행 이후 미국과 우크라이나의 갈등이 갈수록 고조되고 있습니다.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종전까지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언급했고, 이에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더 이상 참지 않겠다며 거세게 비판했습니다. 파리 이화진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파행으로 끝난 백악관 회담 직후 쫓기듯 유럽에 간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유럽 정상회의 참석 전 전쟁 종식은 먼 이야기라고 말했습니다.
Запросить мене до угоди про закінчення війни ще дуже-дуже далеко. Ніхто всі ці кроки не розпочав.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이 발언을 보도한 언론 기사를 공유하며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이것은 젤렌스키가 한 발언 중 최악이라면서 미국은 더 이상 참지 않을 것이라고 날을 세웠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말한 대로 이 사람은 미국의 지원이 있는 한 평화를 원하지 않는다고 덧붙였습니다. 별다른 입장을 내지 않고 있던 러시아 크렘린궁 또한 미국을 거들었습니다.
Киевский режим и Зеленский не хотят мира. Они хотят продолжения войны.
정상회의를 마친 유럽은 우크라이나 안보에 주도적으로 나서기로 했습니다. 우크라이나와의 광물협정으로는 안전보장이 불충분하다며 미국의 군사지원 필요성도 거듭 강조했습니다.
Together we agreed a clear strategy that the United Kingdom, France and our allies will work closely with Ukraine on a plan to stop the fighting, which we will then discuss directly with the United States.
다만 트럼프 대통령은 우크라이나와의 광물협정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답해 종전 협상의 여지를 남겼습니다.
I'll consider anything, and R J, I think he's great, by the way. I think he's a great leader. He's doing a great job.
파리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이화진입니다.
He's doing a fantastic job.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에 대한 군사 지원을 전면 중단하라고 명령한 걸로 전해졌습니다. 블룸버그와 로이터 통신 등은 트럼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지도자들이 평화에 대한 의지를 보여줄 때까지 우크라이나에 대한 모든 군사 지원을 일시 중단할 것을 명령했다고 미 국방부 고위관리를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대상 품목에는 현재 우크라이나를 향해 운송 중이거나 폴란드에서 대기 중인 군수품도 포함된 걸로 전해졌습니다. 이번엔 케이비증권 연결해서 오늘의 주식시장 알아보겠습니다.
케이비증권입니다. 장 초반 이십 포인트 가까이 밀렸던 코스피 시장 상승 반전했습니다. 코스닥 시장은 일 퍼센트 넘게 하락하며 삼 거래일째 내리고 있습니다. 이 시각 현재 코스피는 십이 점 사육 포인트 상승한 이천오백사십오 점 이사에 코스닥은 칠 점 칠오 포인트 내린 칠백삼십육 점 이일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간밤 미국 증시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캐나다와 멕시코 관세 부과 강행에 급락했습니다. 코스피 시장에서 개인은 매도를, 외국인과 기관은 순매수 중입니다. 엔비디아가 팔 퍼센트대 급락하며 에스케이하이닉스 일 퍼센트대 약세를, 삼성전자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유럽 방위비 증액 소식에 십 퍼센트대 강세를 보이는 등 방산주 흐름 좋고, 한화오션 등 조선과 해운주, 셀트리온 강세를, 반면 엘지에너지솔루션 등 이차전지주 부진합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는 삼천당 제약과 클래시스 하락 중입니다. 이 시각 현재 달러화에 대한 원화 환율은 천사백육십 원 팔십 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증권이었습니다.
组织等一些措施，各地还按照自身的特 点，都推出了不同的防堵 措施。
중국의 학교 주변은 자녀의 등하교를 돕는 학부모 차량으로 심각한 정체를 빚고 있는데요.
在福建厦门，当地就探索出了熊猫车位的办法。
지역마다 다양한 해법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高峰车 流容易 导致校园周边安全隐 患。
학생 삼천 명이 넘는 푸젠성 샤먼의 한 초등학교 앞.
为了解决周边是一片销红，尤其 是以宿警困扰的学生和家长，也给周边的居民出。
자녀를 등하교시키는 학부모들이 몰고 나온 차량들로 북새통을 이룹니다.
交警 等部门对校园周边 设施进行了多处微，在校门侧绿化带 新开辟五个接驳路口，并设 置专供接送学生车辆的 熊猫停车 位。
출퇴근 시간과 맞물려 심각한 차량 정체가 빚어지고 학생들 안전까지 위협받는 상황이 반복되자 관할 파출소가 해법을 내놨습니다. 학교 주변 도로에 특정 시간대에만 주차할 수 있는 주차면을 마련한 겁니다.
义乌交警在呢，基本上都很通畅。沈女士的 孩子就读于江苏无锡城区的一所初中，今天接送 系统接孩子回家。
장수성의 한 중학교는 하교 예약제를 도입했습니다. 학부모는 앱을 다운받아 지정된 외부 주차장에 주차하고 차량 위치를 공유하면 교사는 모니터를 통해 학부모의 위치를 파악하고 학생을 하교시킵니다.
签到，它上面会显示已分送A 二，我确认签到成功。沈女士到。
两个家长是在 B 区，所以一会儿过马路的时候，两位同学注意安全，看好交通信号灯。其他的同学家长在。
从二零二三年九月一号开始 投入试运营，截止到本周春季开学期，全市 已开通了二百九十四条通学公交，让。
베이징에서는 통학버스 운행 노선이 재작년 스물다섯 개에서 최근 이백구십사 개로 대폭 늘었습니다.
브라질 아마존의 리오네그로강. 다운 증후군을 앓고 있는 스물일곱 살 루이스 씨가 물속에서 분홍색 돌고래를 껴안으며 환한 미소를 짓습니다. 루이스 씨는 다름 아닌 돌고래 치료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보토라는 이름의 호기심 많은 이 분홍 돌고래는 사람들 다리 사이를 헤엄치며 관심을 끌고 싶어합니다.
A terapia assistida por animais, ela existe há muito anos, muitos anos. E a terapia assistida por golfinhos, livres na natureza, acontece pela primeira vez no mundo aqui no Brasil, no Rio Negro, com a bototerapia.
이 돌고래 치료요법은 후원금 덕분에 무료로 제공됩니다. 다운 증후군이나 자폐, 뇌성마비 등이 있는 사람들에게 새로운 상황과 접촉하는 환경을 만들어줘 사회적 이점이 크다고 전문가들.